육십팔 번 특별계정 자산운용의 실적의 적립금 반영 방법인데, 우리가 이제 그 펀드를 우리가 그 반영할 때 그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계약자 보유 좌수라고 하는 거, 좌당 적립 방법이라고 하는 걸 택합니다. 좌수당 적립 방법을 택하는데, 우리가 이 적립 방법을 택할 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특별계정 펀드를 운영할 때 그 기준은 뭐 원래는 일 원을 일자의 개념으로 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일 원이라고 안 하고 모든 다른 보험 펀드하고 동일한 그런 평가 방법을 적용하기 위해서 좌수라고 정의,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 계정 최초에 설정할 때 기준 가격은 우리가 천자당 천 원으로 우리가 설정을 했습니다. 이건 정한 거예요. 우리가 천자당 천 원. 그래서 한 자당 천 원이 아니라 천자당 천 원으로 해서 일 원에 일좌의 개념으로 우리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으로 늘어나고 줄어들고에 따라서 특별계정의 운용 수익률을 우리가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적립금을 반영하는 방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평가 방법에 대해서 틀린 거. 자, 특별계정 자산운용 실적이 호전되면 기준가격은 상승합니다. 자산운용의 그 실적이 좋아지니까 우리가 기준가격이 높아집니다. 근데 특별가전의, 특별 그 계정 펀드의 기준가격이 일정할 경우 계약자 적립금은 계약자 보유자 수에 비례를 합니다. 그죠? 기준가격이 어, 동일할 경우에, 일정할 경우에. 그 다음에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투입보험료를 해당일의 기준가격으로 나누어 보유자 수를 산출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투입되는 보험료를 기준 가격으로 나눠서 보유자수를 계산하는 방식이 특별계정의, 특별계정의 자산, 어, 평가 방법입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틀린 것은 천자당 천 원인데 일자당 천 원으로 했으니까 이 번입니다. 요거는 오엑스 시험 문제로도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아, 이건 쉽잖아요. 일자당 천 원이 아니라 천자당 천 원으로 한 좌당 일 원으로 계산한다 라고 여러분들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객관적인 시가가 형성되지 않는 대출 등의 경우 우리가 자산평가 방법, 시가가 형성되지 않으니까 우리가 처음에 이걸 산 가격, 그거를 우리가 book value라고 하는데 장부가 원칙에 따라서 합니다. 장부가 평가에 의해서 한다. 요거는 우리가 뭐 오엑스나 이런 것도 자주 안 나옵니다. 근데 요거는 그냥 우리가 참고상으로 우리가 시가 평가하지 않는 것은 장부가 평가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초 펀드 설정 시 기준가격은 천 원이며 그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는다. 아니죠. 펀드 여러분들 가입하시면 어떻습니까? 예, 또 밑으로 떨어지죠. 예, 실적이 안 좋으면 떨어집니다. 지금 많이 떨어져 있죠. 지금 어, 여러분들 아시는 펀드들 많이 지금 마이너스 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일 기준가격은 특별계정 전체의 자수를 전일말 특별의 순자산으로 나눈다. 그게 아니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산을 자수로 나누는 겁니다. 아시겠죠? 전일말 기준입니다. 전일말, 당일말이 아니라 해당일 기준, 기준가격은 전일말이라고 하는 건 중요합니다. 이건 맞는 내용인데 전일말 순자산을 특별계정 전체의 좌수, 그죠? 숫자로 나눠야 예, 기준가격이 나옵니다.
대출 원리금을 상환할 경우 돈을 갚는다는 거잖아요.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고 돈을 받는 거예요. 돈이 나가면 자수가 줄어들고 돈이 들어오면 당연히 자수는 늘어나겠죠. 증가하겠죠. 그러니까 상환할 경우니까 돈이 들어오는 경우니까 보유한 자수는 감소하는 게 아니라 증가한다. 이렇게 돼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는 우리가 특별계정 펀드라고 하는 것을 특별히 운영하는, 계산하는, 적립금을 계산하는 방법이라든지 우리가 펀드를 평가하는 방법에서 사용하는 아, 특별한 용어입니다. 천자당 천원으로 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육십팔 번이었습니다. 육십구 번 계약자가 보유한 자수를 계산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닌데 간혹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좀 어려움을 주는 거예요. 자, 보유 자수가 얼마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유 자수를 계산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공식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투입 보험료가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인데, 그죠? 이천만 원이 들어왔는데 예를 들어서 투입일 기준 가격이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그러면 계산을 하면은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만 원이 되잖아요. 일만 원이 되는데 요 우리 보유자수를 계산할 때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투입 보험료를 기준이, 기준 가격으로 나눠서 곱하기 천을 해줍니다. 천을 해줘요. 자수를 계산하는 공식입니다. 그러니까 자수니까 일만 원이 되는데 일만 원에 천 원을 곱하니까 천만 좌가 되겠죠. 천만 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보험료를 기준가격으로 나눠서 곱하기 천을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별계정 최초 설정 시 기준가격, 이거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오엑스로도 나온다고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 천자당 천원. 그래서 한 좌당 일 원의 개념이다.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 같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좌당 일 원이니까 천자당 천 원이 기준이다. 근데 기준은 뭐라고요? 천자당 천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계정 보험료 투입일에 보유자수는 계약자가 납입한 보험료 총액에 특별계정 투입률 기준가를 나눠 계산한다. 보험료 전액이 아니죠. 그죠? 납입한 보험료 총액이 아니라 우리가 보유자수라고 하는 것은 아까 뭐였습니까? 예, 계약자 적립금을 특별계정 투입 기준가로 나누어 계산한다. 곱하기 천을 한다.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계약자가 납입한 보험료 총액이 아니라 예, 그 특별계정에 적립된 적립금에 비례하는 거, 그거를 나누는 겁니다. 칠십 번입니다. 우리 계약자 보유자수의 증감에 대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 특별계정의 계약자 보유자수가 변동하는 경우가 아닌 거 고르는 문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유자수가 늘어나고 줄어드는 것은 우리가 기준 가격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죠? 투입 보험료, 돈이 들어오면 늘어나는 거고 돈이 나가면 예, 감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자가 보험료를 추가로 납입하니까 돈이 들어온 거니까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 계약자가 보험계약 원율금을 상환했어요. 상환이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 늘어나겠죠. 자산운용 실적이 호전됐어요. 실적이 호전, 호전되면 돈이 들어오고 나르고는 관계없이 요 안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이건 늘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월 대처 보험료가 차감되었어요. 그럼 돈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줄어듭니다. 그죠? 요건 줄어드는 거고. 운용 실적이 호전되는 거하고 우리 계약자 보유자 수가 늘어나고 줄어드는 것은 관련이 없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요 계약 보유자 수가 변동하는 경우 종종 시험에 나오는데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요 특별 계정 안에 돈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변동이 발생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기준가격이 천 미만으로 떨어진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뭡니까? 예, 기준가격이 천 원이었는데 천보다 떨어지는 거니까 실적이 마이너스, 예, 손해를 보고 있다, 손실을 보고 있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대부분의 펀드가 손실을 났죠. 그죠? 우리가 이제 주식형 펀드든 채권형 펀드든 혼합형 펀드든 대부분 손실이 나 있습니다. 예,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우리가 기준가격 밑으로 떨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변액보험이 월납인, 월납계약인 경우 매월, 매월 계약 해당일마다 특별계정 보유자 수는 동일하게 증가하는 건 아니죠. 그때마다 기준가격에 따라서 기준가격이 만약에 높으면, 높으면 반비례하는 거죠. 그죠? 보험료가 요 기준가격이 높아지는, 분모가 높아지는 거니까 우리가 분자는 동일하잖아요. 보험료는 동일한데 기준가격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줄어들고. 그죠? 보유자 수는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늘어나는 비율이 줄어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기준가격이 낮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계약 똑같은 보험료라고 하더라도, 그죠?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동일하게 증가되는 게 아니라, 예, 기준가격에 따라 다르다라는 부분이고, 중도 인출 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돈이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인출된다는 거. 그죠? 그러니까 보유자 수는 감소하겠죠. 특별계정 투입보험료가 증가하면 계약자 보유자 수는 당연히 증가하겠죠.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 해당일 기준가격은 당일 말, 아, 특별계정의 순자산을 이용한다? 아니죠. 요거는 지문상에서 아까 우리가 뭐였습니까? 계산하는 방법이 전일말 순자산에서 기준가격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죠? 당일 말이 아니라 전일말. 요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문제를, 예, 글자 하나 바꿔서 꼬이게 낸 거니까 이게 잘 읽어보면 어, 틀린 게 잘 안 보이는데 그냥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순발력을 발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잘 기억하셔서 우리가 어, 기준가격은 우리가 보유자 수를 계산할 때 전일 말 순자산을 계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내용이 되겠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자 보유자 수의 증감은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그죠? 왜 어렵지 않습니까? 예, 들어오면 올라가고, 그죠? 보유자 수는 늘어나고, 나가면 예, 줄어드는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 명심하시면서 칠 번, 우리, 아, 칠십 번, 어, 에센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일 번입니다. 계약자 적립금 계산하는 문제인데요. 자주 나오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이 항상 뭐 문제 나오면 계산하는 문제가 좀 어렵게 느껴지니까 그냥 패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에는 그냥 힌트가 좀 들어있습니다. 기준 가격분의 지금 운용하는 펀드 기준 가격이 있어요. 그죠? 현재 가격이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계약자 적립금은 얼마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어, 기준 가격 대비해서 우리가 천사백, 그러니까 투입보험료를 천만 원이 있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기준 가격이 있어요. 천이 있는데 그 현재 펀드 기준 가격은 천사백 원이 됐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계산하니까 천사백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천사백만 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아, 이거를 어떻게 계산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힌트는요. 여기 나와 있는 어, 우리 자산 운용 이후에 현재 펀드 기준 가격이 거기에다가 우리 단위만 만 원을 곱해주면 되는 형식이 되게요. 대부분이 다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가 이거보다 더 복잡해지면 계산이 복잡해져요. 그래서 대부분 기준가격 천 원을 하고 우리 투입보험료를 백만 원, 아, 천만 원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 현재 자산운용에 그 지금, 어, 펀드 기준 가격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그 가격이 계약자 적립금이 되는 계산 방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어, 공식으로는 우리가 특별계정 투입료 곱하기 우리가 기준가격 분의 현재의 기준가격 이렇게 계산하는 문제인데, 여러분들 조금 전에 제가 계산한 방식으로 그냥 이렇게 계산해서, 어, 우리 기준 현재 펀드 기준가격의 예, 단위만 만 원으로 생각하면 되겠다. 여러분들 그러면 거의 특, 특별한 특, 틀림없이 문제를 맞힐 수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산운용 실적이 호전될 경우, 아까 운용 실적이 호전되는 건 들어오는 거하고 나가는 거하고 관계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냥 자체적으로 그, 어, 우리가 계약자 적립금이 예를 들어서 좋아진 거잖아요. 그러면 보유자 수는 어떻게 돼요? 변동사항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죠? 들어오고 나가는 게 없으니까 변동사항이 없다. 요거는 우리 같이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준가격이 하락하면 계약 보유자 수, 우리가 기준가격이 하락하게 되면은 계약자 보유자 수가 감소하게 되는 건 아니에요. 기준가격이 만약에 하락하게 되면은 만약에 계약자가 납입 보험료가 계약자가 요게 기준가격이라는 게 분모가 되기 때문에 실은 계약자 보험료가 동일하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증가하게 되는 거지 감소하게 되는 것은 아니고요. 동일한 변액보험에서 동등한 보험료가, 동등한 보험료가 투입될 때 특별 계정의 기준가격이 낮을 경우에, 그죠? 작다. 분모가 작으니까 똑같이 들어와도 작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유자 수는 기준가격이 높을 경우에 비해보다 많겠죠. 그죠? 분모가 작아지면 우리 보유자 수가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기준가격이 작아지면 예, 분모 보유자 수는 늘어나고 분모 기준 가격이 높아지면 보유자 수는 감소하는 이런 어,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비례 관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풀어보실 때 이렇게 같이 보시면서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약자 적립금의 계산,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예, 스킵하지 마시고요. 그냥 같이 제가 지금 설명드린 정도의 어떤 그런 원리, 예, 반비례 원리를 가지고 있다, 이런 정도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칠십일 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이 번 특별계정 자산운용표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들 변액보험 공시실에서 이런 내용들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어, 어떻게 보면 거저주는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어, 생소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금액 개념이죠. 이 퍼센트가 아니라 이 원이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제는 얼마였다는 거예요? 천오백구십팔 원이었다는 거죠. 그죠? 그런 얘기고, 누적 수익률이라고 하는 건 기준 가격이라고 하는 게 원래 뭐부터 시작한다 그랬어요? 천 원, 천자당 천 원부터 시작해서 천육백이 됐으니까 천육백에서 천 원을 빼면 얼마입니까? 육백이 나오잖아요. 그죠? 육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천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죠. 그죠? 백 퍼센트면 천 원이잖아요. 근데 육십, 육백 원이 올랐으니까 육십 퍼센트가 오른 거니까 누적 수익률은 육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연환산 수익률이 육 퍼센트니까 예를 들어서 연환산 육, 누적 수익률이 연환산으로 나누면 뭐가 돼요? 예, 그 운영, 펀드의 운영 기간이 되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는 몇 년 된 펀드예요? 십 년 된 펀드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까지 기억하실 수 있습니다. 누적 수익률은 육십 퍼센트가 된다. 이게 백육십 퍼센트 아닙니다. 육백 원이 늘었으니까 천 원을 기준으로 육, 육백 원이 늘었으니까 육십 퍼센트가 늘었다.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초 펀드 개설일 이후 삼 년 경과 시점에서 누적 수익률이 십팔이에요. 그죠? 누적 수익률이 십팔인데 삼 년 됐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삼으로 나누면 연환산 수익률이 나오겠죠. 삼, 그죠? 삼 년으로. 거저주는 문제입니다. 삼, 육, 십팔이니까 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최초 개설일 이후 일 년이 경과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일 년이 경과하지 않았는데 연환산 수익률이 있을 수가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 년이 경과되지 않은 펀드에 대해서는 공시 의무가 없다라는 거고, 현재 수익률을 연으로 환산했을 경우 수익률을 우리가 투자 수익률이 아니라 연으로 환산했으니까 뭡니까? 연환산율이 되겠죠. 연환산 수익률이 되겠습니다. 펀드 설정일에 적용되는 거, 우리가 펀드 설정일에 적용, 설정일에 적용되는 기준 가격, 펀드 가격을 뭐라고 한다? 현재 가격이 아니라 기준 가격이고 지금의 가격이 현재 가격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개별적인 문제보다는 지문으로 많이 나오니까 지금 요 지문들을 이해하시면서 어렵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기억하시면 되겠고, 자산운용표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최근에는 누적 수익률 자주 물어보니까 누적 수익률 계산하는 것은 현재 가격을 현재 가격에서 천 원을 뺐을 때 나머지 금액이 천 원 대비 몇 프로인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자산운용표 칠십이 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삼 번 변액보험의 자산운용 옵션. 우리가 이제 자산운용 옵션을 하다 보면 변액보험을 여러분들이 가입하셨는데, 아, 내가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더 공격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거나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내가 기존에 들어있는 그런 펀드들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그런 펀드를 변경하거나 하는 그런, 어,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접적인 여러분들이 운영할 수 있는 기능이다. 간접 투자 기능이죠. 간접 투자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변액보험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시는 할 수 없지만 펀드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옵션의 종류가 아닌 거, 보험료 추가 납입하는 거는, 예, 이거하고 관계없잖아요. 추가 납입하는 건 무슨, 무슨 기능입니까? 우리가 보험료 추가 납입할 수 있는 건 변액 유니버설의 그런 추가 납입 기능이 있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물론 연금에서도 추가 납입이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자동 재배분, 편입 비율, 평균 분할 그런, 어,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 종류가 아닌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보험 가입 시에 청약서 우리 상해 납입보험료의 펀드별 편입 비율을 선택하여 표기하고요. 회사는 선택된 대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자산 운용을 실시하는 옵션. 내가 편입 비율을 정해놓은 거잖아요. 펀드별 편입 비율을 정해놓은 거니까 펀드별 편입 비율 설정 기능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거저주는 문제겠죠. 펀드별 편입 비율을 선택한다. 펀드별 편입 비율 설정 기능입니다. 자산운용 옵션 중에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최초 개설일부터 현재까지의 수익률을 연환산 수익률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의 수익률이니까 연이 아니라 연으로 나눴다 그랬을 때는 연환산이지만 지금까지니까 누적된 수익률이겠죠. 누적 수익률이고, 현재 수익률을 일 년 단위로 환산했을 경우에 수익률을 누적 수익률이 아니라 뭡니까? 일 년 단위로 환산했다 했으니까 연환산 수익률이 되겠죠. 위험이 서로 다른 펀드로의 변경이 당연히 가능하죠. 지시는 할 수 없지만 펀드를 선택할 수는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펀드 변경 수수료는 회사별로 당연, 동일하지 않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떤 회사에 가입하는 건지 여러분 펀드별로도 동일한 펀드지만, 예, 어떤 회사, 운용회사들에 따라서 또는 증권사에 따라서 그 수수료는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변액보험의 자산운용 옵션은 세부적으로도 계속 나오니까 그런 걸 통해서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펀드 변경과 펀드 자동 재배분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사 번입니다. 어, 우리가 펀드 변경 옵션, 그 자산운용 옵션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크게 펀드 변경, 펀드 자동 재배분, 펀드 비율 변경, 그 다음에 평균 분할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펀드 변경과 펀드 자동 재배분 어떤 거를 설명하는 거냐 이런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네 가지의 그런 기능에 대해서 다 물어보고 네 가지를 고르는 문제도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네 가지에 대한 정의는 어, 내용을 읽어보면 그냥 다 바로 다, 답이 나옵니다. 자, 펀드의 적립금 비율을 정기적으로 고객이 설정한 비율로 자동 재배분하는 거니까 뭐겠습니까? 펀드 자동 재배분 기능이에요. 그죠? 너무 쉽죠? 이렇게 문제를 냅니다. 예? 그러니까 거저주는 문제니까 바로 고르시면 됩니다.
하나의 특별계정에서 운영되고 있는 적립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계약자의 요청에 따라 다른 특별계정 펀드로 이전시키는 거, 펀드를 변경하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이 펀드에서 다른 펀드로 변경하고 싶다 그런 거니까 펀드 변경 기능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지문으로 아까 박스에다 넣어주고 요거를 고르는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펀드 자동 재배분 기능에서 펀드별 투자 비율은 계약 체결 시 아니죠. 계약 체결 시만 가능한 게 아니라 체결 계약 기간 중에도 가능한 거죠. 그래야 우리가 중간에 바꿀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반적으로 펀드를 변경할 수 있는 횟수는 제한이 없는 게 아니라 일 년에 뭐 몇 번까지, 그죠? 보통은 열두 번까지 우리가 펀드를 변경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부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칠십사 번 펀드 변경과 펀드 자동 재배분 기능이라고 하는 자산 운용 옵션을 살펴봤습니다. 되게 어렵지 않고요. 정답이 그 지문 안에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칠십사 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오 번입니다. 우리 보험료 평균, 평균 분할 투자 기능. 아, 요거에 대해서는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다음 표에서 설명하는 변액 보험 자산 운용 옵션이 뭐냐 이런 겁니다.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매월 계약 해당일에 미리 설정된 비율로 자동 투입하는 거, 그걸 뭐라고 한다? 예, 평균 분할 투자 기능이라고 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월납 계약에 우리가 보험료 평균 분할 투자 기능이 불필요한 건 뭐냐면, 월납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매월 내니까 실은 매월 분할 투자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평균 분할 투자 같은 경우는 일시납 보험에 아주 유, 유용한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산운용 옵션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순수 주식형 펀드의 적립금이 주식형 최대 펀드 비율, 편입 비율 초과 시 초과하는 금액을 연계 연계약 해당일 기준 가격을 연-, 적용해서 채권형으로 자동 이전하는 기능, 채권형으로 자동 이전하는 기능을 여기 말한 것처럼 순수 주식형 펀드의 주식형 적립금 자전 이전, 아, 자동 이전 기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는 채권형으로 자동, 자동 이전하는 기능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채권형으로 자동 이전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맞는 지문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부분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주 나오는 지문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어, 요 부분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일시납 보험에 유용한 자산운용 옵션이 뭐냐? 예, 보험료 평균 분할 투자 기능 옵션이다 라고 하는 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시납 보험료는 분할 투자가 가능한 거로가 아니라 일시납 분할, 매월 투자하는 게 분할 투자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기능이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일시납 보험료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기능이 평-, 보험료 평균 분할 투자 기능 옵션이 되겠고요. 월납 계약에 대해서도 보험료 평균 투자를 활용할 수 있다? 아니죠. 월납 같은 경우는 이미 자동 배분되어 있기 때문에, 분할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이 필요 없다. 펀드 변경 시 보험회사는 보험계약자에게 펀드 변경 수수료를 부과할 수 있죠. 그죠? 펀드를 변경하니까 우리가 아무래도 채권형 펀드는 수수료가 적은데 주식형 펀드가 수수료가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약자에게 부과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옵션 중에 보험료 평균 분할 투자 기능은 어떤 보험에서 유리하다고요? 일시납 보험에서 우리가 자동 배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일시납 보험인 경우에는 우리가 평균 분할 투자 기능 옵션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칠십오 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 번 보험료 납입에 대한 부분입니다. 보험료 납입도 최근에는 종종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변액 종신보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어, 월납하고 변액 종신 같은 경우에 납입할 수 있는 게 월납하고 일시납, 그 다음에 어, 일시납으로 납입하는데 우리가 단기납으로도 가능하다, 이런 부분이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이게 맞는 지문이고요. 이게 아닌 형태로 나오는 문제들은 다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틀린 부분 고르는 부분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변액 종신보험의 보험료 납입은 월납과 예, 일시납만이 가능하다. 연납이 가능한 게 아니라 일시납. 근데 많이 가능하다 이러니까 이거 의심해 보셔야 돼요. 만, 모든, 반드시 이런 것들은 틀린 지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변액 연금보험은 금리 연동형 연금보험처럼 계약자가 납입보험료 수준, 납입기간, 납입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변액 유니버설 보험은 의무 납입기간 이후에 계약이 해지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원하는 기간만큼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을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계약 이후 납입, 의무 납입 기간 중에는 납입을 중지할 수 없죠. 근데 의무 납입 기간 이후에는 중지할 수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월 위험보험료 대체료, 그 위험보험 월 보험료 대체료 같은 게 위험보험료 대체료 같은 것들을 우리가 예, 해지환급금에서 더 이상 낼 수가 없으면은 납입 최고를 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해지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우리가 납입 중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변액 유니버설 보험은 연금전환 특약을 활용할 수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월납과 일시납. 예, 변액 종신보험의 납입 방법에 대해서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지문으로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월납과 일시납, 단기납도 가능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변액 유니버설의 어, 보험의 보험료 자유납입 기능에도 불구하고 계약 초기 의무 납입 기간으로 인한 계약 조기 효력 상실을 방지하기 위하여 대부분의 보험사들이 일정 기간 동안 보험료 납입을 의무화하는 의무 납입 기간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무 납입 기간 동안에는 보험료, 보험료를 납입 중지가 가능하다? 납입 중지가 절대 안 된다. 의무 납입 기간 이후에 납입 중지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변액종신보험의 보험료는 일시납이 가능합니다. 일시납이 가능하고 단기납도 가능합니다. 일시납도 가능하고 단기납으로도 운영이 가능하다. 월납, 일시납, 월납, 일시납, 단기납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변액 유니버설 보험의 의무 납입 기간에는 보험료를 추가 납입할 수 없다? 아니죠. 납입은 가능하지만 중지는 불가능하다. 의무 납입 기간에는 추가는 가능하지만 중지는 불가능하다. 변액 종신보험은 보험료의 연납이 가능하다? 아니죠. 종신보험은 반드시 월납과 일시납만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변액 유니버설 보험은 수시 자유납이기 때문에 효력 상실 가능성이 없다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 이상, 그죠? 납입 중지를 했는데 더 이상 어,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을 대체할 수 있는 비용이 해지환급금을 다 털었는데도 안 될 경우에는 납입 최고 기간을 설정하고 나서 통보하고 나서 예, 계약이 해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효력 상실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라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험료 납입에서는 우리 종신보험에서 일시납과 월납, 단기납이 가능하다. 의무납입, 유니버설의 의무납입 기간 중에는 납입, 보험료 납입이 중지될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칠십육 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팔 번입니다. 칠십칠 번입니다. 보험료 추가 납입, 선납 보험료. 우리가 이제 보험료를 추가 납입할 수 있습니다. 변액연금이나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변액 유니버설 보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추가 납입할 수 있죠. 그런 기능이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미리 보험료를 선납할 수 있습니다. 미리 선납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험료 납입 해당일에 해당하는 게 아니라 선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납입 보험료나 선납 보험료 같은 경우가 어떻게, 어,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맞는 거 고르는 문제입니다. 선납 보험료는 보장성 상품의 경우 일반적으로 예정 이율로 할인하여 우리가 납입한다. 예정 이율로 할인하여 납입하는 경우가 아니라 공시 이율로 할인합니다. 선납 보험료는 월 계약 해당일에 특별 계정으로 투입됩니다. 맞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보험료를 미리 냈어요. 미리 보험료를 냈지만 이게 그 낸 그 기간에 이 낸 보험료가 특별 계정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항상 계약 해당일에 계약 월 계약, 월 계약 해당일에 우리가 보험료 자체가 계약 해당일에 예, 특별 계정으로 투입된다라는 부분입니다. 특약 보험료는 전액 특별 계정으로 투입되는 게 아니라 우리 특약 보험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선택 특약은 예금자 보호가 된다. 그래서 일반 계정으로 투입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되겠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납입 보험료와 선납 보험료의 계약자 투입, 특별계정 투입일은 좀 다릅니다. 추가 납입 보험료라고 하는 것은 항상 우리가 특별계정에 들어갈 때는 기본적으로는 펀드를 사고 팔고 하는 부분이 기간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보험료 납입일 플러스 이 영업일이 들어갑니다. 이 영업일 기억하시면 좋은데 아까 말한 것처럼 선납 보험료 같은 경우는 미리 돈을 받아놓은 거기 때문에 그 미리 받아놓은 돈은 선납 보험료는 항상 월계약 해당일에 예, 우리가 투입이 되고 그때까지는 뭐요? 평균 공시율로 우리가 적립해 둡니다. 그죠? 우리가 계약 해당일이 있는데 미리 어느 시점인지 모르지만 이 시점에 선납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항상 계약 해당일에 우리가 특별계정에 투입이 된다. 그 대신에 우리가 만약에 선납이 아닌 추가로 돈을 나는 경우에는 항상 펀드 생각해서 우리가 이 영업일을 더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계산하면 틀림없이 문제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 선납보험료는 특별계정 투입 전까지 일반 계정에서 특별계정 수익, 운용 수익률이 아니라 특별계정 운용 수익률이 아니라 일반 계정에서 운영하니까 평균 공시이율이라고 했습니다. 평균 공시이율로 우리가 수익이 적립됩니다. 변액연금보험은 연금 개시 후 기본보험료의 두 배 이내에서 추가 가-, 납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연금 개시 후에는 우리가 돈을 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연금 개시가 나가니까. 그래서 연금 개시 전에 우리가 두 배 이내에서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연금 개시 전까지만 추가 납입이 가능한데 그게 기본 보험료의 이 배, 두 배 이내에서만 가능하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축성 변액보험의 선납보험료는 평균 공시율로 우리가 할인해서 아, 우리가 가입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펴-, 저축성 변액보험 같은 경우 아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어, 일반적인 공, 어, 보험에 대해서는 우리가 선납보험료에 대해서는 평균 공시율로 적용이 되는데 저축성 보험의, 어, 경우에는 선납보험료는 할인하지 않고 우리가 가입, 어, 납입이 된다라는 부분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료 추가 납입이나 선납보험료 다 중요한 부분인데 추가 납입되는 부분은 납입일 플러스 이 영업일 이후에 특별계정에 투입이 되고 선납보험료 같은 경우는 반드시 예, 계약 해당일에 투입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 기억하시고 투입되기 전까지는 평균 공시 이율로 적용이 된다라는 부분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칠십칠 번이었습니다.